입법, 행정, 사법 이 세 가지 권한을 군주가 다 가지고 있었을 때는 진짜 말 그대로 지 맘대로 만들고 실행하고 아무나 벌 주고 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그거를 당하는 일반 국민들이 너무나 큰 손해를 보게 돼요. 절대 권력이란 말 아시죠? 군주 한 명이 모든 권력을 다 가지고 휘두르는 거를 절대 권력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이 군주가 다 가지고 휘두르는 걸 막기 위해서 권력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끝에다가 그냥 권자만 붙이시면 돼요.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 즉 법을 만들 수 있는 권리, 법을 실행할 수 있는 권리, 법을 적용할 수 있는 권리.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 놓은 것을 우리가 흔히들 삼권분립이라고 하죠. 삼권분립. 그래서 이 입법부에서 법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 법의 내용이 옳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뭔가 좀 이거 헌법에 안 맞다 하면 행정권에 행정부에서 견제를 하기도 하고, 만약에 실행하는 사람이 이거를 너무 무작위로 아무런 절차 없이 과정 없이 막 실행한다. 그러면 입법부에서 견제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사법부에서 지나치게 법을 과대 적용해가지고 옳지 못한 판결을 내렸다. 이러면 나머지 권리에서 견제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 놓은 이유는 각각의 어떤 권한 간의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절대 권력을 가진 독재자가 자기 권력을 막 휘두르는 걸 막기 위해서, 결국에는 국민들의 어떤 기본권을 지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 거예요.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입법권을 행사하고 있는 기관이 어디죠? 국회라고 하죠. 여러분, 원래 입법권을 행사하는 기구를 의회라고 하거든요. 의회. 아주 많이 보는 단어일 거예요. 의회라는 것은 여러 명의 국회의원이 모여가지고 어떤 의사를 결정하고 논의하는 행위를 하는 곳을 의회라고 해요. 그런데 의회는 당연히 우리나라에도 있고 일본에도 있고 미국에도 있어요. 근데 대한민국, 우린 대한민국 배우는 거니까 대한민국의 의회를 국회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필요한 법률이 만들어지는 곳은 국회입니다. 국회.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법을 실행하는 곳을 뭐라고 하냐면 정부라고 해요. 정부. 정부. 나라 살림하는 곳. 그 다음에 죄를 졌을 때 내가 그 법을 적용받기 위해 가는 곳, 걔를 법원이라고 하죠. 법원. 그래서 정리하시면 나라를 이끌어가는 큰 권력 세 개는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 이렇게 나눠서요. 그리고 입법권을 행사하는 곳이 우리나라에서는 국회, 행정권을 행사하는 곳을 정부, 사법권을 행사하는 곳이 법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권력을 나누어 놓은 것을 삼권분립이라고 하지요. 자, 그런데 처음부터 이 삼권분립의 개념이 뿅 하고 나타난 건 아닙니다. 밑에 동그라미 3번 권력분립론 표를 한번 보세요.
로크라는 사람은 이권 분립을 주장했어요. 저 3권이 아니고요. 자, 이 로크가 주장한 이권은 어떤 거냐면 입법권과 집행권입니다. 자, 거기 동그라미 할게요. 입법권 동그라미. 그 다음 그 밑에 집행권과 동맹권이 있거든요. 그거 같이 뭉뚱그려가지고 동그라미 해볼게요. 자, 입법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법을 제정하는 권한입니다. 그래서 로크는 이 사람이 이제 입법부를 좀 더 중시했어요. 입법부. 그래서 입법부를 우위에 둔 이권 분립론을 주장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입법권을 행사하는 곳은 의회. 뭐 이건 어려운 게 없네요. 자, 근데 밑에 보시면 집행. 여러분 집행이 실행이거든요. 여기 제가 집행 썼죠. 법 실행. 이 실행이 다른 말로 그냥 집행이에요. 이걸 집행하는 권한과 외국과의 어떤 외교를 할 수 있는 권한인 동맹권. 이걸 하나로 뭉쳐놨습니다. 그래서 집행권, 동맹권 하나, 그다음 입법권 하나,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지는 것, 이걸 로크의 이권 분립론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나라에서는 사법은 누가 하나요? 법을 적용하는 건 누가 하죠? 로크는 사법권도 집행권에 넣어놨어요. 사법권도 집행권에 다 포함시켜가지고 뭉뚱그려 놓은 거기 때문에 권력을 두 개로 나눈 겁니다.